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최근 옥스퍼드 영어사전에 스물여섯 개의 한국 단어가 올라갔습니다. 한류, 치맥, 먹방, 오빠, 불고기, 삼겹살 같은 단어들입니다. 한국말이 공식적인 영어가 된 것입니다. 참 대단하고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그 중에 눈에 띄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대박이라는 단어입니다. 국립어학원 정의에 따르면 대박은 어떤 일이 크게 이루어진 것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대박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평생 강도짓을 일삼으며 살던 사람이 사형 선고를 받아 십자가에 달려 죽기 일보 직전에 운 좋게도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얻게 된 일입니다. 그야말로 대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이 강도의 이야기는 평생 착하고 바르고 선하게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허탈감을 안겨주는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이 강도를 신앙의 모델로 삼아서 나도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살다가 마지막 죽기 직전에 예수 믿겠다는 분들도 꽤 여러 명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위험한 모험이 될 수 있는 것이 사람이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데 갑자기 데려가시면 구원받을 기회를 놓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강도는 어떻게 그렇게 극적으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이 강도에게는 믿음이라곤 눈꽃만큼도 없었습니다. 착한 일을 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강도가 왜 강도이겠습니까? 평생을 착함과는 거리가 먼 인생을 살았기에 그는 강도가 된 것입니다. 강도의 구원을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단어는 은혜입니다.
강도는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강도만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말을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보잘것없습니다. 누구보다 우리 자신이 그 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우리 중에 대단한 믿음을 갖고 있는 분이 도대체 누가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늘 의심하고 변덕스러우며 교만하고 배신하는 믿음일 뿐입니다. 초라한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선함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은혜를 아는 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은혜란 무엇입니까? 은혜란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에게 거저 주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은혜에는 인간의 노력이나 수고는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무 공로 없는 자에게 일방적으로 베풀어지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는 이런 은혜의 파격성에 대해 설명하면서 영화 마지막 황제라는 이 영화의 한 장면을 예로 듭니다. 세 살의 어린 나이에 중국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로 등극한 푸이라는 소년에게 어느 날 동생이 찾아옵니다. 동생은 황제가 된 푸이에게 황제가 잘못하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푸이는 내가 잘못하면 다른 사람이 벌을 받지라고 말하면서 작은 항아리 하나를 바닥으로 던져버립니다. 항아리가 깨지자 과연 황제 옆에 서 있던 시종 하나가 매를 맞습니다. 필립 얀시는 이 마지막 황제라는 영화의 이 대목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설명을 덧붙입니다. 예수님은 이 순서를 뒤집으셨다. 종이 잘못하면 왕이 벌을 받는다. 이것이 기독교 신학이다. 은혜란 주는 이가 이미 값을 치렀기에 더 이상 치룰 값이 없는 것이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의 핵심은 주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은혜를 너무나 쉽게 받다 보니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당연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십 원보다 못한 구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제가 부목사로 있던 교회가 종로구 창신동에 있었습니다. 종로구 창신동은 서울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달동네입니다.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당시 저희 교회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씩 구제금을 나눠줬는데 어느 날 큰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구제금이 적다면서 돈을 받으러 왔던 어떤 노숙자가 거칠게 항의를 한 것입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천 원씩 주는데 왜 이 교회에서는 오백 원밖에 안 주는 겁니까? 교회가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참 뻔뻔하지 않습니까? 은혜를 망각한 것입니다. 은혜를 잊고 배신하고 저버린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습은 우리에게 베풀어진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가고 외면하고 살아가는 염치 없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키워드는 은혜였습니다. 바울이 쓴 서신서들을 읽어보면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납니다. 바울 서신이 아니라 은혜 서신이라고 해도 될 만큼 바울이 쓴 모든 글 속에서는 은혜가 철철 흘러넘칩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단어는 오직 은혜뿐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이것은 바울의 고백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어떻게 내가 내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바울의 고백 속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는 그 다음에 나옵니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내가 내가 될 수 있었던 것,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바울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며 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은혜 갚는 인생을 살았다라는 뜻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너무나 감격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갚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인생을 통해 수고하고 또 수고하고 수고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자에게 주어진 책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나 혼자 누리고 나 혼자 즐기고 나 혼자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혼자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느 한 곳에 머무름이 없이 끊임없이 계속 흘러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업가가 부산에 있는 복음병원에 매년 천팔백만 원을 기부하기로 했다는 사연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이 사업가는 병원 측에 사십팔 년 전 이 병원에 진 마음의 빚을 갚기 위해 기부한다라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사십팔 년 전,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가난한 농부였던 이 사업가의 아버지가 심한 복통 때문에 이 병원을 찾게 되었는데 불행하게도 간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치료가 불가능한 어려운 상태로 발전된 이 아버지를 당시 이 병원의 주치의였던 장기려 박사가 성심을 다하여 돌보아 주었고 병원비조차 낼 수 없던 가난한 아버지를 위해서 자신의 월급으로 대신 내주었다는 것은 물론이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된 이 아버지의 장례까지 치러졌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고 당시 만삭의 몸으로 남편을 간병하느라 임신 중독까지 왔던 사업가의 어머니까지 장기려 박사는 무료로 치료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다행히도 무사하게 출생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태어난 아기가 바로 자신이고 돌아가신 어머니가 입버릇처럼 하시던 말씀이 우리 가족은 장기려 박사에게 큰 빚이 있다. 언젠가는 꼭 갚아야 한다. 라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어머니의 말씀을 유언으로 마음에 품고 살면서 언젠가 형편이 되면 이 빚을 꼭 갚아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살다가 이제서야 더 늦기 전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기부금을 천팔백만 원으로 책정을 한 것은 당시 도움을 받았던 치료비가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그 정도 되기 때문이라는 것도 덧붙였습니다. 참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장기려 박사는 의사로서의 명성도 있었고 마음만 먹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그분은 평생 자기 이름으로 집 한 칸 장만하지 않았고 얻은 재물을 가난한 환자들을 위해 썼습니다. 그는 돈이 없어서 병원비를 낼 수 없던 가난한 환자가 도망갈 수 있도록 항상 병원의 뒷문을 열어두었던 것으로도 유명한 분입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기독교 신앙이 있습니다. 교회의 장로이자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장기려 박사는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인생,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을 자신의 삶으로 실천하며 살았던 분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바울의 자기 고백이 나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빚진 자라는 말은 채무자를 뜻합니다. 빚을 갚아야 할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빚진 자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무엇에 대한 빚입니까?
죄 많은 자기의 인생에 먼저 찾아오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해 빚을 졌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바울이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다메섹 도상에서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을 가는 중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바울을 둘러 비쳤고 부활하신 예수의 음성이 바울에게 들렸습니다. 당시 그 현장에는 바울과 그 일행들이 함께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바울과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극적인 만남에 대해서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오직 바울 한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의 이벤트가 펼쳐졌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바울만 콕 집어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왜 바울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왜 바울이 택함을 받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주님은 이 세상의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이면 나를 택하셔서 자녀로 삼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와 있게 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한다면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물을지 모릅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공평하게 사랑하신다면서 왜 나를 더 특별히 사랑하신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모순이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만 특별히 나를 더 사랑하신다. 언뜻 보면 모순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지니고 있는 신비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시지만 놀랍게도 모든 사람들 각자가 누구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신다고 느끼도록 우리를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시지만 특별히 나를 더 사랑하고 계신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지니고 있는 신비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그 특별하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오늘 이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 아닙니까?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빚진 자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은혜에 대한 채무의식을 갖는 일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고 은혜의 빚진 자입니다. 그 빚을 갚아야 합니다. 빚을 갚는다는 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를 세상으로 흘려보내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은혜를 구합니다. 은혜를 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갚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나를 통하여 그 은혜를 세상으로 흘려보내게 해달라고 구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은혜가 내 안에 머무는 순간 그것은 욕심이 되고 나의 자랑이 될 뿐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에게 주신 축복으로 이해하고 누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받은 이 은혜를 이 세상으로 흘려보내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언젠가 어떤 한의사 한 분이 주변에 돈이 없어서 침을 맞지 못하는 분이 계시면 소개해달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 사람에게 베풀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베풀 것이고 그렇게 돌고 돌다 보면 세상이 좀 아름답고 따뜻해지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은혜의 선순환입니다. 은혜가 내 안에 머물면 악순환이 되어서 결국 썩어버리고 악취를 풍기게 되지만, 내가 은혜의 통로가 되어 이 세상 속으로 그 은혜를 흘려보내게 되면 은혜는 선순환이 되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세상으로 전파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은혜의 통로가 되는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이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우리가 은혜의 통로가 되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이 세상 속으로 흘려보내기 원하시는 뜻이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자랑으로 삼는 어리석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은혜의 통로가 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 가운데 흘러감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는 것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